콘크리트 경진대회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입니다. 콘크리트는 우리 삶의 어디에서나 존재하지만 그 누구도 콘크리트의 소리에 대하여 생각한 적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의 삶은 타인에 대해 무관심해지며 항상 주변에 존재하지만 서서히 타인에 대하여 관심이 적어지며 눈과 귀가 닫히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을 에밀레종과 연결하여 콘크리트 속에 숨겨진 소리는 바로 우리가 무시하고 지나친 수로 곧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 사람들은 견고한 겉모습에만 집중하지만 사실 그 안에는 부드러운 소리, 즉 서로에 대한 소통과 공감이 담겨져 있으며 콘크리트로 만든 종이 울릴 때 그것은 우리 삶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관계들과 감정들이 다시금 울려 퍼지는 순간을 상징할 수 있다는 주제로 콘크리트로 만든 에밀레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제작 과정입니다. 우선 BIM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기본적인 설계틀을 완성하였습니다. 저희는 폼보드, 철망, 철사, 종이컵을 활용하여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처음 바닥 거푸집은 폼보드를 겹겹이 쌓아 계단식 바닥으로 표현하고 기둥은 측압을 견디기 위해 테이프로 보강해 주었습니다. 또 천장에는 종의 집중하중을 견디기 위하여 타설 전 철망을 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종이컵을 준비하여 작은 컵을 큰 컵에 넣고 겹쳐 종을 표현할 수 있게 거푸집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 콘크리트 배합으로는 물 0.8kg, 시멘트 3kg, 잔골재 3kg, SP 감수제 20g로 배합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콘크리트 타설입니다. 왼쪽 사진부터 바닥, 기둥, 종, 천장을 각각 타설하였고 이때 바닥과 기둥을 거푸집을 포개어 일체화 타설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설을 진행하면서 종을 매달을 철망도 같이 매입하여 타설을 진행하였습니다. 탈형을 진행하여 나온 결과물입니다. 바닥과 기둥의 일체화 타설이 성공하였고 종도 균열이 없으며 천장도 철사, 철망 매립이 잘되게 탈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입니다. 완성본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콘크리트는 단단하고 차갑고 견고한 재료로 알려져 있지만 그 안에도 고유한 소리가 있습니다. 아무도 그 소리를 들어보려 하지 않았기에 그 소리는 여전히 감춰져 있습니다. 에밀레종은 그와 대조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소리를 담아 울림으로 전해왔고 고유의 깊은 소리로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했습니다. 이 두 개를 결합하여 콘크리트 속에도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지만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며 오랜 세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할 수 있는 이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존재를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